피부가 얇아진 상태에서 울쎄라를 계속 한다고 더 이상 좋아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울쎄라 10번이 사실은 의미가 크게 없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젊음을 되찾아드리는 성형외과 전문의 임온입니다.
이 리프팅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네, 리프팅 자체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리프팅을 결정하신 분들 중에서도 수술할지 시술을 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밸런스 게임이라고.
네네, 알긴 합니다. <laughs> 네, 알긴 한데.
<laughs> 네, 첫 번째 밸런스 게임입니다.
네. 보톡스 10번. 표정주름은 보톡스로 빠르게 개선이 되기도 하고 잘 맞으면은 얼굴 인상이 확 달라 보이고 주름도 펴지기 때문에 아주 젊어 보이고요. 하지만 단점도 있기는 합니다. 보톡스는 작용 범위가 표정 근육에 이제 국한이 되기 때문에 뭐 리프팅이나 이런 효과는 사실 덜 하거든요. 그리고 또 뭐 3에서 6개월 정도 계속 반복해야 하는 점도 단점일 수 있고요. 울쎄라는 아까 얘기 드렸듯이 보톡스가 못하는 탄력이나 리프팅 효과가 있는데요. 스마스층까지 깊게 이제 에너지를 전달해서 콜라겐 재생시키고 뭐 탄력을 유도하기 때문에 내가 주름이 고민이다고 하면 보톡스 10번이 훨씬 낫고, 주름보다는 탄력 문제다 하면은 이제 울쎄라가 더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면거상 한번! 이 이유는 울쎄라는 처음에는 물론 효과가 좋을 수는 있는데 계속 반복해서 울쎄라를 받으시다 보면 피부 탄력이 조금 떨어지고요. 피부가 얇아진 상태에서 울쎄라를 계속 한다고 더 이상 좋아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울쎄라 10번이 사실은 의미가 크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안면거상 수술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안면거상이 뭐 번거롭기도 하고 절개도 하고 해야 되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마스층과 유지인대를 끊어주고 당겨서 재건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얼굴의 구조 자체를 바꿔주는 수술이라고 보면 되고요. 한 번 수술로서 턱선, 팔자, 이 심술보 자체를 구조적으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유지기간도 울쎄라랑 다르게 5년, 10년 단위로 아주 길다라고 보는 것도 장점이죠. 큰 수술이라는 점에서 겁이 이제 좀 나실 수도 있지만 미루다 보면은 오히려 수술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고요. 너무 나이가 들다 보면 오히려 안면거상 수술도 안 될 수도 있고요. 이 정도면은 시술 뭐 여러 번보다는 수술 한 번으로 정리하시는 게 시간과 비용, 결과 모두에서 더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요거도 선택을 못 하겠는데요. 이거는 무승부로 가면 안 됩니까?
아, 왜요, 왜요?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분이 30대, 40대다. 실리프팅 5번이 훨씬 낫습니다. 왜냐면은 30대, 40대는 피부가 탄력이 아직 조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실리프팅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피부가 얇고 계속 하루 종일 막 말하고 먹고 할 때 움직임이 많은 부위는 실리프팅을 1, 2년 간격으로 꾸준히 받는 게 오히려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더 잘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다만 실리프팅은 주로 녹는 실을 쓰기 때문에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실이 녹아버리고 효과가 좀 떨어지면은 또 반복 시술해야 된다는 점이 조금 번거롭기는 합니다. 근데 내가 60대인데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 단호하게 거상을 하셔야 돼요. 더 이상 실리프팅으로 효과를 보기에는 늦습니다. 그래서 스마스층과 근막층을 당기고 자르고 구조를 바꾸고 해서 훨씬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민하시 너무 많으셨는데 한번 해주신다고요?
오늘 밸런스 게임이라고 재밌는 거 한번 해봤는데요. 하면서 느낀 게, 아, 이런 두 가지를 놓고 고객님들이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고, 오늘 이 밸런스 게임이 이거 의사 선생님이 이걸 선택했으니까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것보다는 왜 이런 선택이 필요한가 이걸 다시 한번 되뇌이시면서 고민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젊음을 되찾아드리는 성형외과 전문의 임훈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